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생방송 고객만족센터 삼삼라이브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해설자 박군이고요. 매일 10시 10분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평일 10시 10분에 방송을 하고 있고요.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면서 저희 해산물들을 알려드리고 보여드리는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와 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자, 제가 실시간 채팅을 함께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질문을 채팅으로 남겨주시면 제가 이 질문들을 보고 제가 저희 해산물 직접 보여드리면서, 이제 또 아쉽지만 저희 온라인몰과 오프라인으로 가지고 있는 상품이 좀 다를 수는 있어요. 그리고 또 저희 온라인몰에는 저희 삼삼해물 상품만 판매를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또 함께 상생의 취지로 이제 여러 업체들을 저희가 선별을 해서 온라인몰에서 같이 마켓 상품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물건들은, 해산물들은 저희가 또 직접 보여드리지 못하는 해산물도 있으나 제가 열심히 말로 설명을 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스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해산물들에 대해서 혹은 삼삼해물 상품들에 대해서 문의를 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답변을 드립니다. 자, 또 문의가 들어오기까지 저희 여기 거제도 삼삼해물에 있는 상품들을 같이 보면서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보여드릴 거는 제가 한번 미리 준비해 놓은 게 있어요. 저희 온라인몰에도 이제 굴이 이제 제철입니다. 그래서 굴이 나와 있을 텐데요. 요 굴입니다. 자, 옆에 왼쪽에 있는 게 바지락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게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개체굴. 엄청 크지 않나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를 보여드리려고 이제 하나를 미리 저렇게 열어놨습니다. 자, 일반 바지락. 일반 바지락이고요. 자, 요즘에 제가 어제도 소개해드렸고 오늘도 소개해드릴 요또 홍가리비 크기 차이 보이시죠? 자, 요런 거에다가 저희가 지금 보여드릴 개체굴입니다. 엄청 사이즈 비교가 되시나요? 자, 그래서 요 정도 사이즈입니다. 대략 제 한 뼘, 한 뼘보다 되는 것 같아요. 한 뼘. 자, 뒤집으면 요거는 이제 보통 굴은 양식 굴이 많잖아요. 그래서 참굴이라고 해서 우리가 보통 굴을 먹는다 라고 하면 이제 참굴이라고 해서 이제 좀 양식이라고 하면 아마 우리가 보통 머릿속에 있는 양식장, 이거를 제가 다음에 기회가 되면 직접 바다에 가서 양식장도 보여드릴게요. 쭉 뭔가 길게 이렇게 돼 있고 그런 게 이제 일반 양식장이라고 해요. 그런데 이 굴은 보통 굴은 거기에서 다닥다닥 막 한 망에 막 여러 개 몇십 개씩 들어서 몇백 개씩 들어서 양식이 되지만 얘는 한 망에 딱 하나씩만 들어갑니다. 그래서 저희가 제목상 프리미엄 개체굴이라고 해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크기만큼 맛도 엄청 좋아요. 이제 크기만 큰 게 아니에요. 안 드셔보신 분 구매해서 드셔보시길 추천합니다. 너무 크니까 진짜 먹어도 먹어도 먹는 맛이 너무 좋아요. 자, 크죠 진짜? 자, 요거는 안 깐 거예요. 안 깐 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돌처럼 생겼어요. 돌. 진짜 바닷속에서 보면 굴이라고 생각 못 할 것 같아요. 그냥 돌이라고 생각하고 지나칠 것 같은 비주얼이에요. 자, 엄청 크지 않나요? 저도 처음 봤을 때 진짜 이 크기 보고 엄청 깜짝 놀랐어요. 맛도 좋으니 꼭 드셔보시길. 오, 우리 스타님 대박 크네요. 엄청 크네요. 진짜 크죠? 진짜 커요. 제 얼굴이랑 비교해도, 제가 얼굴이 좀 큰 편이긴 한데 얼굴이랑 비교해도 오, 막 비교가 될 것 같아요. 제 손이 다 가려지잖아요. 제 손. 자, 자연산인가요? 아, 양식이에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양식인데 일반 굴 양식이랑은 다르게 한 망에 보통 몇십 개, 몇백 개씩 들어가는데 얘는 한 망당 하나만 들어갑니다. 그래서 거제도 앞바다에서 양식이 되는 프리미엄 개체굴입니다. 쪄서 까먹는 건가요? 요거 같은 경우는 저희 이제 회로 드셔도 되긴 하는데 홈페이지 보시면 좀 익혀서 드시길 권장한다라고 써져 있을 거예요. 이제 왜냐면 이제 해산물 자체가 가지고 있는 특성상 또 그리고 배송 특성상 회로 드셔도 되지만 이제 혹시나 이제 좀 뭐 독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해산물에 대해서 좀 복통이 일어나거나 좀 뭐 약간 조금 배가 아프거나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익혀서 드시는 거를 권장을 합니다. 요리를 해서 회 말고요. 석화는 몇 분 정도 삶으면 적당할까요?
몇 분 정도 삶으면 적당할까요? 글쎄요. 이거를 제가 석화는 주로 제가 사가지고 많이 먹어봤어요. 그리고 요리가 <laughs> 너무 부끄럽지만 요리가 제 담당이 아니기 때문에 몇 분 삶으면, 자, 우리 사장님의 도움을 얻어볼게요. 사장님, 보통 석화를 삶아 먹을 때 몇 분 정도 삶아 먹어야 되나요? 네.
센 불에서 한 20분을 삶아야 돼요.
20분. 오, 역시 우리 사장님의 도움으로. 자, MJ님, 석화는 삶을 때 생굴 상태에서 20분 정도는 삶아야 적당하다고 합니다. 자, 20분이요. 하나만 먹어도 배부르겠어요. 그럴 것 같아요. 제 얼굴만한 거를, 제 손바닥만한 거를 하나만 먹는 거예요. 들고 계신 굴은 얼마인가요, 스타님? 요게, 지금 보시면, 제가 얘네들도 워낙에 크지만 큰 것 중에서도 쬐끄만 게 있고 큰 것 중에서도 더 큰 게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요거를 개수로는 못 보내드리고 키로수로 보내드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1kg에 한 2개에서 4개 정도 들어갑니다. 뭐 큰 거 2개가 갈 수도 있고 뭐 조그만 거 4개가 갈 수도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홈페이지에서 지금 할인 중이에요. 할인 중이라 6,700원에 요렇게 1kg에 6,700원. 자세한 사항은 저희 홈페이지상 좀 상세 페이지에 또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 그 페이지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큰 굴 말고 작은 굴은 없나요? 스티치님, 일반 우리가 먹는 그 굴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그것도 곧 나옵니다. 이제 굴이 이제 제철이 곧 이제부터, 이제 10월부터. 우리 관리자님 정정해 주셨어요. 6,400원이에요. 6,700원 아닙니다. 6,400원. 제가 모든 가격을 알지 못해요. 우리 홈페이지가 가장 정확합니다. 작은 굴도 곧 나옵니다. 이제 굴이 제철이고 큰 굴 먼저 나왔고요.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또 우리 질문을 주시고요. 질문 들어올 때까지 해산물들을 또 살펴보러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 또 무슨 해산물을 찾아볼까요? 새우도 있고, 낙지. 어제 낙지 잠깐 누가 질문을 주셨는데, 자, 낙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잘 보이는 곳에 카메라를 세우고. 어렸을 때 낙지를 저는 진짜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도 제가 바닷가에 살아가지고 저희 아빠 덕분에 정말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요 낙지입니다.
낙지는 저는 생으로 먹는 걸 좋아해요. 그런데 뭐 요리를 해도 낙지 식감 자체가 물론 이제 싫어하는 분들이 또 몇 분 계세요. 징그러워서 못 먹겠다는 하는 분들도 계시고, 낙지도 요리를 해서 낙지 볶음, 우리가 식당에서 볼 수 있는 낙지 볶음 요리, 낙지 회로도 드실 수 있고요. 고르는 법은 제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안에서 먼저 이렇게 툭툭 건드려 봐요. 보통 사장님들이 낙지 주세요 하면, 그럼 이렇게 건드렸을 때 낙지가 쉥 하고 도망갑니다. 쉥 하고 도망간다는 거는 그만큼 얘가 지금 보이시죠? 아래. 아, 이게 좀 아래에서라서 안 보이시나? 건드렸을 때 얘가 슉 하고 이렇게 도망가는 애들이 신선한 애들. 그래서 그런 애들로 구매를 하시면 좋습니다. 자, 또 다른 것들을 살펴보러 가보겠습니다. 아, 다리 길죠? 낙지도 되게 큽니다. 아, 지금 또 그럼 낙지 얘기가 나왔으니까 문어를 좀 보여드릴게요. 왜냐면 지금 문어가 좀 사이즈 크기가 다시 커지고 있어요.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문어가 항상 그 사이즈를 유지하는 건 아니에요. 저희 문어는 이제 남해안 돌문어고요. 동해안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피문어와는 달리 작은 문어입니다. 근데 여기서 작다고 해서 동해안 문어보다 작은 거예요. 동해안 문어는 진짜 요따만한 큰 거, 뭐 30kg, 50kg 짜리고, 여기 남해안 돌문어는 동해안 피문어, 남해안 돌문어는 한 3kg 정도, 한 3kg 정도 되는 애들입니다. 얘는 크기가 작은 만큼 되게 쫄깃쫄깃한 맛이 있어요. 동해안 문어보다는. 그리고 지금은 사이즈가 좀 작아졌다가 다시 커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얘도 지금 제가 봤을 때는 1kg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작을 때는 뭐 키로에 2마리, 500g짜리가 나가는 것도 있는데 지금은 사이즈가 커지고 있는 상태라 먹을 것도 많고 가격도 좋습니다. 문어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추천드려요. 네. 자, 우리 문어 소개해드렸고, 문어는 숙회로 드셔도 되고 또 저희 밀키트 상품들도 많이 있습니다. 저희 또 삼삼해물이 자랑하는 거 하나, 문어 관련해서 특허가 있어요. 삶는 특허, 맛있게 삶는 특허가 있습니다.
자, 특정 온도에 특정 양만큼 이제 유자 청주를 넣어서 저희가 잘 삶는 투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숙 문어 슬라이스라던가 조리에 관해서 약간 좀 나는 어려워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희 홈페이지에서 밀키트를 드셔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문어 수족관 한번 보여드릴까요? 오늘 아침에 들어왔어요. 자, 거의 뭐 문어 꽃, 문어 밭이죠. 지금 얘네들이 오늘 아침에 들어왔는데 다 오늘 나갈 애들이라 나갈 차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옆에 조개들도 이게 지금 해수에 담겨 있는데 이게 지금 자연 해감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지금 이 물들이 수돗물이 아니라 당연히 이제 수돗물에선 죽겠죠. 해수에서 안에서 보관되고 있고요. 이제 이렇게 해감이 되면서 이제 여러분들이 주문을 해주시면 바로 나가고 있습니다. 네, 또 잠깐 여러분들과 함께 채팅을 봐볼게요. 돌문어 세일하길래 아침에 구매했어요. 스타님, 내일 잘 오겠죠? 네, 기대됩니다. 네, 내일 도착할 거예요. 저도 맛있게 드시길 기대합니다. 자, 스티치님 뒤에다 문어예요. 아, 문어는 물지는 않아요. 요렇게 만질 수 있어요. 저희가 어제 잠깐 소개해드렸는데 여기 이 공간을 저희가 이제 수산물 유통센터라고 해서 체험시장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직접 오시면 제가 만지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아이들은 와서 구경하고 직접 드려요. 물론 이제 어른들은 또 그런 거를 좋아하진 않으니까 아이들은 정말 신기하고 만지게 해드리고, 저희가 뭐 대게도 그렇고 랍스타도 그렇고 이 큼지막한 것들 있잖아요. 신기한 것들, 그런 거 안전상에 유의해서 직접 만지게 해드리니까 아이가 있으신 분들은 함께 데리고 와도 재미있는 구경, 체험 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 전갱이도 있나요? 지금 전갱이 먹을 텐데. 자, 가볼까요? 지금 저 전갱이가 전어 말씀하시는 건가요? 이게 생선이 전갱이라는 게 따로 있나요? 우리 관리자님 도와주시면. 전갱이, 저도 들어본 거는 같은데 전갱이 제가 한번 잠깐만 우리 검색을 해볼게요. 우리 해산물은 지역이 다 이게 사투리가 많아서 이게 많아요. 전갱이라는 게 따로 있구나.
전어와는 다른 거예요. 자, 전갱이. 자, 요럴 때는 제가 사장님을 불러옵니다. 사장님! 우리 전갱이도 들어오나요? 전갱이. 전갱이.
전갱이 하루 쪽인데요.
네. 어디에 있어요?
아니, 지금은 없어요.
아, 지금은 없고 이제 곧 들어오네요.
고기가 한 번씩 들어와요.
아, 네, 감사합니다. 자, 제가 답을 들어왔습니다. 자, 전갱이 같은 경우는 자연산이고 저희 매장에 오시면 가끔 보실 수 있어요. 아, 제가 이제 전어라고 말한 이유가, 전어가 지금 보시면 요 칸에 지금 쥐치가 들어와 있는데 오늘 들어온 거고 어제까지 요 칸에 이제 전어가 들어 있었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제 자연산인 것들은 그때그때 소량만 입고되기 때문에 매장에서는 있다 없다 있다 없다 하고 있고요. 전갱이도 지금 사장님 말씀대로라면 있다 없다 합니다. 그리고 홈페이지에서는 아쉽게도 전갱이는 판매 중이지 않는데, 이제 이러한 이유는 아마 수급 문제일 거예요. 이게 자연산 같은 경우나 이제 활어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수급을 뭐 매일매일 100마리, 뭐 매일매일 몇백 마리 이렇게 이제 규칙적으로 들어올 수 있는 상품이 아니라서 저희가 이제 온라인 판매로 하기에는 좀 어렵고요. 이런 것들은 근데 저희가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일정량 이상 저희가 수급을 받을 수 있는 좀 어민들 그리고 해녀분들을 찾아서 저희가 그거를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찾으시는 상품은 곧 온라인 몰에도 뿅 올라갈 거예요. 건의 많이 해주시고 기다려주시면 저희가 소비자분들이 찾는 상품들 준비를 빠른 시일 내에 준비를 합니다. 아, 이미 말이 나왔으니까 한번 소개해드리면 어제까지 전어가 있던 자리예요. 자, 이거는 쥐치고요. 얘도 맛있죠? 뭐 암컷이 있고 지금 수컷이 있는데 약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네. 제 눈에는 보이는데 이게 수족관 안에 있어서 약간 갈색이 이제 수컷이고 암컷이 약간 노란색인데 암컷이 맛있습니다. 암컷을 드시길. 암치라고도 해요. 제가 한번 꺼내서 보여드릴까요? 이거를 내 손에 얘가 잡힐까? 잡힐지 안 잡힐지? 잡았어요. <laughs> 자, 비교를 해드려야겠구나. 비교를 하려면 으쌰. 야, 야. 자, 혹시나 오시면 안전하게 제가 잡아드려요. 지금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제가 손으로 잡았는데, 이제 저는 잡아봤으니까 망으로 해서 원래 건집니다. 요게 이제 수치라고도 하고, 요거 암치라고도 하고 살짝 다르죠. 요게 맛있어요. 요걸로 드세요. 요거 가시 있는데 좀 따가워요. 이렇게 저처럼 손으로 잡으시면 안 돼요. 다칠 수 있습니다. 얘는 다시 놔주기로 하고, 자, 직접 오시면 많이 상품들을 볼 수도 있고, 지금처럼 질문을 주시면 제가 직접 보여드리면서, 스타트 바로 살려줬어요. 저는 절대 죽이진 않습니다. 자, 살려줬고요. 자, 우리 스티치님, 우리 전갱이도 우리 관리자님도 이렇게 알려줬으니까 아마 노력은 하고 있겠지만 조금 더 노력할 거예요. 야, 전갱이를 가져와서 팔아보자. 자, 우리 관리자님 믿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방송은 오늘은 여기까지 방송을 하고요. 자, 다음 주 방송은 우리가 다음 주 월요일이 대체 공휴일이에요. 이제 개천절 있고 다음 날이기 때문에 그 대체 공휴일로 여러분들도 평안히 쉬시고 집에서 쉬시고 저도 집에서 쉬고 다음 주 화요일 10시 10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또 관리자님 말씀을 주셨네. 요거 현장 상품이랑 또 온라인 상품이랑은 많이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그분 참고해 주시고, 자, 오늘의 방송 이걸로 마치겠습니다.